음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당신이 보내주신 경기도 시흥시 그 거북섬 관련 유튜브 분석 영상이랑요. 또 경기연구원의 정책 보고서들입니다.
네.
한때는 뭐 미래형 해양 레저단지다 이렇게 주목받았는데 지금은 상가 공실률이 팔십칠 퍼센트.
참, 안 좋은 상황이죠.
네, 그렇죠.
이 자료들을 보면서 거북섬의 지금 상황, 또 문제의 본질, 그리고 정책적으로는 이걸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지 음, 좀 깊이 들어가 보죠.
네, 그럼 특히 유튜브 영상은 가보면 현장 분위기가 정말 아, 암울하다, 투자자들은 막 경고하고 있다 이런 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고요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이제 경기연구원 보고서는 이걸 정책적으로 그럼 어떻게 접근해야 하나 그 방향을 좀 볼 수 있습니다.
음, 네네.
단순히 그냥 어, 공실 맞네 이걸 넘어서 이 구조적인 문제가 뭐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다각도로 봐야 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럼 먼저 그 유튜브 영상에서 나온 거북섬의 현실부터 좀 짚어볼까요?
네, 핵심 시설이라는 인공 서핑장, 그 웨이브파크요? 거기는 뭐 운영은 하고 있다는데
음, 운영은 하죠.
주변 상가는 뭐 거의 대부분 비어서 유령섬이라는 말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네.
팔십칠 퍼센트. 어떤 데는 구십 퍼센트 가까이 공실이라고 하니 이게 숫자가 네, 그 정도면 뭐 심지어는 그 분양 받으신 분들 중에는 어휴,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분 얘기도 나오고 상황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.
정말 심각하죠. 네, 심각한 거죠. 맞습니다. 영상에서도 실패 원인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꼽더라고요.
네, 뭔가요?
첫째는요, 역시나 접근성. 이게 뭐 대중교통은 사실상 어렵고 자가용 없이는 가기가 힘든 곳이라는 점.
음, 입지가 좀 그렇죠.
네. 둘째는 수요 예측. 이거 완전 실패한 거죠. 웨이브파크 하나만 딱 믿고 상가를 너무 많이 공급했는데 막상 가보면 사람들이 거기서 돈을 잘 안 쓰는 그런 구조라는 지적이 많아요.
아, 그러니까 웨이브파크 방문객이 상가 소비로 바로 이어지지는 않는다.
네, 잘 안 이어지는 거죠. 그리고 셋째는 이게 민간 주도로 개발하다 보니까 뭐랄까, 개발 이익은 딱정 소수가 가져가고 다수의 분양자나 거기서 장사하시려는 분들은 그냥 피해만 보는 그런 구조 아니냐는 비판도 있고요.
아, 이게 참 복잡하네요. 근데 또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시끄럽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자료 보니까 민주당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내가 인허가 빨리 해줘서 유치한 성과다, 뭐 이렇게 강조하는 반면에 또 국민의힘이나 이쪽에서는 봐라, 공실률 이모역 아니냐, 이거 실패한 정책이고 혹시 뭐 특혜 준 거 아니냐, 뭐 거북섬 게이트 이런 말까지 하면서 공격을 하더라고요.
음, 그렇죠. 네, 양쪽 입장이 아주 팽팽하죠.
저희가 여기서 뭐 어느 쪽 편을 들려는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냥 자료에 나온 양쪽 주장을 그대로 전달해드린다는 점은 좀 분명히 하고 싶네요.
네, 그게 중요하죠.
아무튼 이렇게 상황이 좀 복잡한데 이럴 때 경기도의 공식 정책연구기관, 그 경기연구원, 지알아이의 역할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.
아, 경기연구원이요?
네, 저희 같이 본 자료에도 나오지만 지알아이가 경기도 발전이나 도민 삶의 질 향상 이런 걸 목표로 꽤 오래됐어요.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정책 연구를 쭉 해온 곳이거든요.
네.
연구 인력이나 예산 규모도 상당하고요.
근데 중요한 건 바로 이 경기연구원이 이 거북섬 문제에 대한 연구를 직접 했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작년이죠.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시흥시 거북섬 상권 육성 방향 및 전략 연구라는 보고서가 나왔어요.
아, 그 보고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그냥 뭐 시장에서 알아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무언가 해야 하는 단계다. 이런 걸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그 연구를 보면 그냥 문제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해양 레저라는 테마를 살려서 좀 특색 있는 이벤트를 기획한다거나 아니면 방문객들이 좀 더 오래 머물 수 있게 뭐 작은 호텔이나 펜션 같은 숙박시설 유치를 지원하자 뭐 이런 식의 구체적인 대안들을 제시하고 있어요.
네네. 아, 활성화 방안들이군요.
네, 유튜브 영상에서 지적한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풀어보려는 노력인 거죠.
음,
근데, 근데 또 유튜브 영상에서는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. 당장 투자하는 건 진짜 조심해야 한다. 심하면 탈출까지도 생각해야 한다. 뭐 이렇게 아주 강하게 경고하거든요.
탈출이요? 그렇게 심각해요?
네, 분양가에서 막 사십 퍼센트씩 떨어진 매물도 나오고 있고 이게 다시 살아나려면 최소 삼 년, 길게는 오 년 이상 걸릴 수도 있다. 이런 분석까지 나오니까요.
와, 사십 퍼센트 하락이라니. 그럼 경기연구원의 제안이랑 현장의 분위기랑은 좀 온도차가 있네요.
네, 좀 있죠. 정책적 대안 모색과 별개로 당장의 시장 상황은 매우 비관적이라는 거예요.
결국 이 거북섬 사태는 뭐랄까 그 부동산 막 과열됐을 때 기획했던 상업지구 개발의 문제점들, 그 구조적인 한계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사례 같네요.
네, 그렇게 볼 수 있죠. 이제 뭐 정치적인 논쟁 이걸 좀 넘어서서 진짜로 이걸 어떻게 살릴 건지 그 실질적인 방안을 찾아야 할 때인 것 같아요.
음, 경기연구원의 연구처럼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보고 구체적인 대안을 찾으려는 정책적 노력이 시작됐다는 건 그나마 다행인데요.
네, 그건 긍정적인 부분이죠. 다만 그 연구 결과가 실제 상권 활성화라는 결과로 이어지려면 아, 아직 넘어야 할 과제들이 많아 보입니다.
네, 그렇겠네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이 거북섬 문제에 대한 당신의 이해를 좀 넓히고 또 앞으로 비슷한 대규모 개발 사업을 볼 때 좀 새로운 시각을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요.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? 미래에 또 다른 거북섬 같은 사례가 나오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개발 계획 단계에서부터 대체 무엇을 더 신중하게 검토하고 준비해야 하는 걸까요?